동포 여러분, 또 평화통일자문회의 위원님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반갑습니다. 제가 이번 출장에 나서서 지금 방문지로서는 이제 여기가 세 번째입니다. 먼저 미국에서 운영위원회를 하면서 방문을 했고, 두 번째로는 브라질 상파울로에서 그저께 했고, 오늘 이 아르헨티나를 왔는데, 이 아르헨티나 지역을 오니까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
환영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오늘 존경하는 우리 아르헨티나 이원수 대사님, 정말 그 민주평통 기관 표창을 받을 정도로 아주 모범적으로 잘 운영을 하고 있는 협의회 정 회장님과 위원님들과 또 이렇게 만나게 되고, 또 마침 이렇게 해보니까 오늘이 방금 우리 대사님께서 대통령 축사도 대독하셨습니다만 3.1절. 우리에게 3.1절이 주는 의미라고 하는 것은 정말 어느 국경인보다 아주 감명 깊은 날이지 않습니까? 3.1절도 그렇고, 또 제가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가 이렇게 제가 잠시 메모를 해봤어요. 이렇게 와보니까 이런 아주 짜임새가 있고, 저는 처음 왔지 않습니까? 이 민주평통 해외협의회 이 사무실이 이렇게 아주 정돈되고, 또 여러 가지가 이렇게 제가 세심한 편입니다. 의자에 뒤에 그 휘장도 아주 멋있고, 여러분 앉아 계신 의자, 또 지금 방금 활동 상황 준비하신 우리 동영상을 보고 하여튼 여기에 관여하시는 우리 위원님들이 한 분 한 분 정말 성의 있게 일을 하시는 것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평화통일 정책입니다만, 윤석열 정부, 윤석열 대통령의 새로운 평화통일 정책입니다만, 이걸 넘어서 본국의 전반적인 국정 소식도 주어진 시간 범위 내에서 짧게 짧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